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 누림기도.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내 생각, 마음, 영혼, 몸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보좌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하시며 시공간 초월과 이삼칠의 능력이 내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내 생명, 영혼, 삶 속에 보좌의 능력이 임하게 하사 전무후무한 응답을 나와 사역과 현장과 교회에 주옵소서. 과거, 현재, 미래 삼시대 살리는 능력을 내게 주시며 공중 권세 잡은 자를 이길 수 있는 우주의 능력을 주옵소서. 모든 질병과 연약함을 이기며 위에서 주시는 오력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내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씨브이디아이피를 미리 보는 응답을 주옵소서. 세 가지 뜰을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지금 내 속에 부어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길을 나에게 보여주시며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열 가지 비밀이 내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경우도 흔들리지 않는 열 가지 발판이 나에게 놓이게 하여 주옵소서. 반드시 승리할 수밖에 없는 다섯 가지 확신을 내게 주옵소서. 싸우지 않고 세상을 바꾸는 아홉 가지 흐름이 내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평생의 응답이 내게 임하게 하여 주사 내가 가는 모든 곳에 보좌의 캠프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나의 모든 재앙과 저주와 흑암이 다 무너지도록 갈보리산 언약이 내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람산의 사십 일 보좌의 능력이 지금 나에게 임하게 하시며 마가 다락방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안디옥 교회의 사명이 지금 내게 능력으로 임하게 하시고 바울팀이 갔던 아시아의 전도의 여정이 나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인생 전환점을 이룬 마게도냐의 능력이 지금 나에게 임하게 하사 나의 로마도 보게 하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망대를 세우자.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며 망대를 세우자라는 말씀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성 임마누엘 교회가 세 가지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먼저는 개인 망대부터 세우게 하옵소서.
예배와 말씀 속에서 답을 내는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자신을 살리는 기도의 망대를 통해 성령 충만과 오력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현장을 치유하는 산업, 학업의 망대를 통해 답을 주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다음은 교회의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생명의 빛을 비추어 모든 사람이 보고 돌아올 수 있는 망대가 되게 하옵소서. 이방인의 뜰과 치유하는 기도의 뜰과 후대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는 세 가지 뜰이 있는 교회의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언약과 기도와 사명 속에서 하나가 되어 성령의 바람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현장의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모든 사역자들은 복음, 전도, 기도에 올인하며 중직자는 칠십 현장에 영향을 주고 전문 사역자는 렘넌트 사역에 올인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현장에는 중요한 응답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삼백 영접 운동과 삼백 다락방에 도전하게 하옵소서. 개인과 현장의 망대가 교회의 망대로 연결되는 응답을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교회가 할 일 다섯 가지 운동. 우리 안성임마누엘교회가 다섯 가지 운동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올바른 기도 운동을 통해 모든 성도들이 자신의 무능과 한계를 넘어서며 시공간을 초월하는 보좌의 축복을 실제적으로 누리는 기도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모든 현장에서 복음으로 정확한 해답을 주며 모든 사람을 치유하고 살리는 전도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답을 얻고 현장에서 말씀이 적용되어지고 말씀의 성취를 누리는 말씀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오직 복음으로 결론난 그리스도의 제자를 남기고 후대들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는 제자 운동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현장의 복음이 증거되어 생명이 살아나는 현장의 영적인 흐름을 바꾸는 현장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목사님을 위한 기도. 침대 목사님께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말씀하신 주님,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게 하옵소서. 안성, 평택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날까지 성경적인 스무 가지 전도 전략을 현장의 시스템으로 세워가며 이 일에 필요한 영향력 가진 자, 전문성 가진 일꾼, 경제력 가진 자, 복음의 생명권, 세계 복음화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옵소서. 강단에서 오직 원색적인 복음만 선포되게 하시며 개인 망대, 교회 망대, 현장 망대에 대한 구체적이고 사실적인 언약과 미션이 전달되게 하시며 복음 전하는 일에 전념할 수 있는 육신의 강건함을 주옵소서. 오직 복음만으로 행복한 목회자가 되게 하시고 목회 현장에 집중할 수 있게 하옵소서. 삼백 영접 운동과 다락방 사역할 제자를 세우는 전도 캠프의 축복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수원 노회와 총회, 알티에스 국내 동문회를 함께 섬길 수 있는 영육간의 힘을 주옵소서. 미자립 교회의 목회자를 돕고 제자를 키우고 세우고 파송하는 일에 전념하게 하옵소서. 주일에서 월요일, 장례 예배, 화요일, 새가족 수련회, 토요일, 핵심, 주중 현장 사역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 세밀히 인도하여 주시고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주시며 가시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옵소서. 금주 기도 제목. 모든 성도들이 신앙 고백할 기회, 전도할 기회, 영적 싸움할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시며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세 가지 뜰이 있는 성전 회복의 시간표가 모든 성도들이 개인, 가정, 학업, 산업, 건강, 경제, 후대 등 모든 것이 회복되는 축제의 시간표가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와 후대에게까지 성전 건축의 미션이 전달되게 하옵소서. 새 학기를 시작하는 모든 렘넌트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학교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현장의 망대를 세우는 응답을 보게 하옵소서. 수원 노회주간 핵심 훈련을 통해 경기 남부 지역을 향한 하나님의 정확한 언약과 미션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김학수 권사, 송선아 권사, 이향란 권사, 송미란 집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옵소서. 김학수 권사님에게 가문과 후대에게 정확한 복음을 전달하고 이십사 시 기도의 보호자가 될 수 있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옵소서. 군 입대한 양선철 렘넌트가 군 현장에서 자신을 살리고 재앙을 막으며 제자를 세우는 절대 망대를 세우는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군 입대한 송인달 렘넌트가 복음과 말씀의 언약의 눈, 믿음의 눈, 살리는 눈을 가지고 응답을 확인하며 삶의 규모를 갖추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군 입대한 문진원 렘넌트가 이 시간이 영육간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며 미래 전도자로 응답받을 그릇을 준비하는 갱신과 도전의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훈련소에 입소한 구경모 렘넌트가 세계 군대의 절대 망대를 세우는 제자로 준비되게 하옵소서. 새가족 수련회 삼월 오일 화요일 덕평 알유티씨 노회주간 핵심 삼월 구일 토요일 덕평 알유티씨 동문전도학교 삼월 십팔일 월요일 오후 세 시 다민족교회 산업선교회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 에코원 평신도 지교회 삼월 이십육일 화요일 덕평 알유티씨 사여 선교회 헌신예배 삼월 삼십일일 주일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주시고 이 시간을 통해 정확한 언약을 잡고 한 주간 언약 잡고 기도하고 언약 따라 도전하여 모든 성도들이 말씀 성취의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주일 강단 단 한 번의 기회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생의 해답을 얻고 복음을 전달하는 전도자로 나를 부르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불신자 가족, 불신자 동료나 지인들, 중요한 애경사, 문제와 어려움 앞에 믿음 고백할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다음으로 미루며 전도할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온 가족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든든히 세워지며 가문의 흑암의 통로를 뿌리 뽑을 때까지 영적 싸움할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여 인생의 가장 중요한 해답을 찾아 헤매는 에디오피아 내시 같은 갈급한 영혼이 우리 주변에도 반드시 있음을 기억하며 영적인 눈을 떠서 현장을 제대로 보게 하옵소서. 전도자 빌립처럼 언제나 성령의 인도를 받게 하옵소서. 지금도 성령께서는 전도자의 발걸음을 세밀하게 인도하고 계시기에 성령의 충만함 속에 내 주장을 조금만 내려놓고 성령의 인도에 순종할 수 있는 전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현장에서 복음의 말씀으로 영원한 해답을 줄 수 있는 사역자로 준비되게 하옵소서. 단 한 번의 기회에 갈급한 영혼에게는 다른 것이 필요하지 않기에 오직 복음만 말해야 할 분명한 이유를 가지고 오직 복음으로 살리고 치유하게 하옵소서. 나에게 주신 현장 속에서 단 한 번의 만남이 한 나라와 시대를 바꾸는 에디오피아 내시와 빌립의 만남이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전도자가 맞는지, 나에게 생생한 전도의 체험이 있는지 점검하며 전도자로, 말씀으로 해답 주는 자로, 제자로, 갈급한 영혼에게 말씀으로 해답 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유일한 기회에 다른 것이 아닌 오직 복음만 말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